자, 칠백육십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와, 그림이 좀 어려워 보인다, 맞지? 천천히 보자. 자, 정사면체 에이비씨디에, 맞습니까? 에이비씨디, 어, 작은 애구나. 사분의 오 배가 되도록 늘려서 또 큰 정사면체를 만들었네. 근데 우리가 정다면체는 무조건 닮음이 된다는 걸 알고 있단 말이야. 자, 한번 천천히 해보자. 얘를 어떻게 풀 거냐면, 얘들아. 잘 봐봐. 얘가 원래 거에 사분의 오가 됐단 말이야. 그럼 원래 게 얼마인 거야? 이걸 또 모를 수가 있어. 어떤 애가 있는데, 맞지? 어떤 애를 갖다가 어떻게 한 거야? 길이를 사분의 오 배가 되겠다라는 게 어렵지가 않아요. 얘를 그냥 뭐라 잡아? A라 잡으면 되잖아. 그럼 이 길이는 뭐가 되냐면 사분의 오 배를 했으니까 사분의 오 에이겠지. 왜냐면 여기 사분의 오 배를 했다고 하니까 처음에 길이를 내가 임의로 지정하면 되잖아. 그럼 지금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두 개의 닮은 비가 이쁘게 떠버린다고. 가장 간단한 자연수비를 만들어야지. 이쁘게 a분의 일 곱하면 일 대 사분의 오가 되고 사를 곱하게 되면 오 대, 아니, 사 대 오가 되겠구나. 사 대 오. 얘가 뭐다? 닮은 비야, 얘들아. 이해 가나요? 요 녀석을 어떻게 하면 되겠어? 각각을 제곱을 할까 세제곱을 할까 고민을 하는데 부피에 대해서 지금 묻고 있는 거거든? 그럼 세제곱 하자고. 그럼 육십사 대 오 이 정도는 압니까? 백이십오 되겠죠? 얘가 작은 애가 큰 애야. 에이비씨디는 작은 애를 얘기하잖아. 작은 애가 백이십팔이래. 큰 애는 얼마일까요? 묻는 건데 딱 꼬라지 보니까 몇 배입니까? 두 배잖아. 그럼 얘도 두 배를 키우면 될 거 아니야? 그럼 이백오십 되겠죠? 몇 번? 사 번이 답이 되겠네요.